너 꿈 꿨어?
우리 맨날 술만 먹었지.
그런가 보다.
누가 버렸다.
어때? 듣는다며.
만약에 해 뜨고 뭐
평양냉면.
저기 찍네.
응. 숨이 되셔?
부끄러운데 좀 갑자기? 아, 목걸이에 다 할까?
목걸이 이런 같아.
이렇게. 어.
마이크 보이네. <laughs> 자꾸 존나 달그락달그락 거리겠다. 너 때문에 이 영상 못 쓰겠다.
짜증나게 하지. 너 점심을 왜 먹었어?
마이크. 배고파서.
난 안 먹고 참았어.
아, 근데 생각보다 그건 없는데? 웨이팅? 금방금방 들어가는데? 약간 덥긴 한데.
더워. 아, 김채원. <laughs> 이게 뭐야. 그 직고를 면치 못하게 됐잖아.
저희가 오늘 평양냉면에 소주를 먹기로 했거든요.
이럴 거면 PC방 가 있자.
근데
야, 걸어, 걸어. 어차피 4분 웨이팅 있어.
그래.
걸어, 걸어.
천천히 와, 천천히.
걸어도 돼. 다 늦어도 그걸 뛰어.
그래도 안 되겠다.
촬영하는 거 처음 봐.
진짜?
막 불편해할 수도 있으니까.
음, 왜 나한텐 불편할지 안 물어봐?
너, 너네 시원한 물 드셔주세요.
시원한 소주를 마셔.
근데 이런 거 원래 처음 먹는 거야? 아니 왜 있어?
처먹을 사람 처먹어.
어감이 약간 그렇다.
못 나눠.
썸네일이다.
준웅이도 봐.
녹두전이다.
와우. 음식에 비해 그릇이 너무 큰 거 아니야?
녹두전.
이렇게 내가 채워줄게. <laughs> 대접하는 느낌으로. 한 잔 나왔습니다. 우와, 진짜 sweet하구나.
왜?
이걸 퍼서 이렇게 주네.
아, 내 거 따르는 줄 알았어?
어.
남들 좀 생각보다 싸가지 없구나. 야, 당연히.
너가 sweet한 거야.
오래 연애하는 다르다. 있으면 이렇게 가져가서 따라주지.
젓가락이 왜 이렇게 커고 뭐가 무겁냐?
좋지. 가스라이팅 지금부터 해야 돼.
딱 들었는데 깜짝 놀랐네.
너무 좋은 거야, 오늘.
야, 내가 한번 먹어볼게.
어, 끄거워.
오!
맛있어.
어? 아니야?
여기 있잖아.
어, 거기 있네.
이런 그러니까 나 낮술 너무 좋아.
조금 더 일찍 먹었어야 되는데.
그러니까 누가 늦어가지고.
야, 이거 홍어 야, 남정 홍어 먹냐?
홍어도 봐라.
나 한 번 먹어봤는데 맛있어가지고 다시 먹고 싶다고 얘한테 계속 말했는데 먹을 데가 없어서 못 먹고 있는 중이야. 사실 찾아가면 되긴 해.
말이 존나 빠르고 많아.
한, 한숨 챌린지 같은 거야?
너 홍어 좋아해?
야, 소울 푸드야.
간장게장은?
어, 당연히 좋아하지.
미쳤다. 나 간... 너 양념게장 좋아해?
나 둘 다 좋아.
하나만 골라봐.
근본이지, 역시. 간장이지.
쎄씨 용서해준다. 마음이 눈 녹듯 녹아버렸다.
왜 또 양념은 안 쳐줘? 양념도 맛있어.
건행이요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한번 올려야겠다.
물랭.
미쳤다. 와.
야, 얼음이 없으니까 한층 더 삼삼해 보인다. <laughs> 첫 소감이 어때?
무슨 맛이야? 무슨 맛이야? 음, 약간 뭐 맛, 맛이 음.
잘 모르겠다. 얘.
이게 한 번 먹어서는 모르, 모르는 것 같아.
음. 약간 국수 맛이 많이 나.
아.
음.
야, 이거 먹어봐라. 이거 차가우니까 그때 먹었던 거랑 맛이 다르다, 뭔가?
음, 이게 더 진하다. 원래 얼음이 들어있어서 덜 진한 것 같아. 이게 훨씬 진한데? 음, 그게 마음에 드네? 진짜 많다. 걱정은
큰일 났네.
났어요, 아니, 나.
면 맛밖에 안 나.
그러면
야, 이거 먹을 사람 고기.
그거 왜 안 먹어?
먹어. 다 먹어.
그냥 씹다 삼켜.
진짜 삼겨.
사장님, 저희 후레쉬 하나만 더 주세요.
공깃밥 있나요?
아쉽다.
햇반 사와도 되나요? 무난
아, 내가 챙겨왔어. 저번에. <laughs> 근데 저번에 먹었을 때, 어, 그때 여기서
혹시 배달? 약간 알랑말랑했어. 아 그럼 다음에는 서가면허 본점을 한번 가보자.
근데 얘도 맛있어. 시원하네.
내가 좀 맑은 국물을 좋아하거든. 막 나주곰탕, 갈비탕 이런 거 좋아해.
음, 맛있어, 맛있어. 나 좋아해.
먹고 나주곰탕 먹고 생각.
생각나. 저번에 이 새끼 나주곰탕을 둘이서 시켜 먹었다? 근데 얘가 그냥 쉬는 날이었어. 밥 먹고 갑자기 소파에 좀 들어 눕더니 3시간을 잤어. 낮잠을. <laughs> 거기서.
그럼 술이 약간 들깬 채로 먹은 거 아니야?
보통 그렇대.
아,
<laughs> 중간에 나한테 한 두, 두 시간 자고 일어나더니 어? 어두워졌잖아. <laughs> 이러는 거야 나한테. 그러면 깨던가. 이러고 한 시간 더 잤다니까 그러고. <laughs> 아니.
그래서 저녁에 집에 갔어?
그리고 게임하러 갔다 술 마셨지.
아, 원래 토마토 주스에도 마늘, 양파, 올리브유 이거 세 개 넣어 먹어야 되는 효과가 100배래, 100배.
아 진짜? 아, 아, 맛있게가 아니고 토마토 소스 그렇게 넣으면 거의 토마토 소스를 마시는
어, 어, 효...
그러니까.
야, 그 코스트코에 트러플 소스 팔거든? 그거랑 마요네즈랑 샐러리 먹으면 존나 맛있어. 완전 술안주. 아, 트러플 안 먹어?
아니 샐러리.
아, 샐러리 싫어?
샐러리 향은 좋아해. 근데 너무 뻑뻑
어쩌라는 거야?
그니까.
뻑뻑해서 싫고.
야, 우리 딱 한 병만 더 할까?
그래?
그지? 좀 아쉽지?
여기서 깔쌈하게 한 병씩 갈고 넘어가자.
완전 깼어.
좀 덜어줘?
어, 맞아.
여기다 두고 먹어도 돼 그럼?
그래 그래 여기다 가운데다 놓고 먹자.
알아서 먹으면 돼.
라고 한다던데?
신기하다. 좀 있어 보이고 싶나 보다.
릴스에서 봤어.
아 그런 어, 또 너무 크게 말해.
아까 길에서 나 얘 때문에 소리 질렀다니까?
여기서?
어 아까 너, 너 기다리고 있는데 야 우리 좀 이따 2차 여기 갈래? 그랬더니 얘가 갑자기 보더니 어디? 얘가 얼굴 이렇게 갔네 그래서 아! 이러면서 와! 이래 앞에 지나가던 학생이 뒤돌아봤다니까
아무것도 없는데 왜 빨아들이는 척 그걸 왜 따 버리면 어떡해.
너네 열심히 먹는다?
그럼 어디다 버려 내 냉면인데 뭐 어때?
밖에 놔야지. 나도 같이 먹고 있잖아. 아, 이 두 명 뭐야?
너가 시킨 게 어디 써 있어?
안 써있어, 메뉴판에.
아 가냉면?
거.
건냉면?
수도 있잖아.
웨이팅해요.
어디를 웨이팅하냐?
어디를? 근데 저기 파평윤씨 근데
뭐를 먹기 위해 웨이팅하는데.
여기
차돌 차돌 육회 병신아.
차돌 차 <laughs> 바로 좀
시키는 대로 되게 잘한다.
차돌 육사시미.
차돌 육사시미
먹고 싶었던 데라고 해.
오고 싶었던 데까지는 아니고 맛있어 보이길래 오려고 했는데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이미 만석이고
횡설수설하고 계속 말하고.
그래가지고 만석이라 그냥 기다려야 된대요. 아까 이남종이 나한테 립밤 있냐는 거야. 그때 또 볼게.
너 팔뚝살 무슨 일이야? 야, 남종아 너 팔뚝살 한번 보여줘 봐봐. 아! 날씬한 거 봐.
운동해야 되는데.
혹시 내 얘기를 아무도 안 듣고 있어?
듣고 있어, 뭐 립밤.
이남종이 립밤 있냐?
엄청 꾸덕하네 이게.
네.
나 눈빛 샴푸 처음 써봐.
어 립밤이.
듣는다며.
듣고 있어.
근데 어 나 너 듣는다며.
야, 나 여기 목이 엄청 큰 거 물렸다?
얼마나 긁.
너 양말 왜 이렇게 하얘? 새 양말이야?
이것만 한 세 묶음 샀었거든.
아, 새 양말인가 보다.
아 좀 새 양말이네.
오늘 마침 좀 하얀 게 걸린 걸 수도 있어.
난 오늘 좀 세탁 잘못한 양말 신고 왔는데.
어떻게 잘못했는데?
어머나, 많이 잘못했네.
넌 거무튀튀 프라자네.
이런
넌 그래도 카메라 빨로 좀 하얘 보인다.
그럼 좀 너 거, 너 거에 비교해봐. 봐봐, 이제 봐봐.
와.
빛난다. 이게 뭐야?
그 신발 신고 있었거든.
음,
또 딴 얘기한다.
음 말해. 그 신발 신고 있었어?
새끼야. 어.
신고 있어 지금.
졸려?
아니?
지금 술을 계속 마셔야 되는데 중간에 흐름 끊겨가지고 이거 졸음이 찾아오네.
근데 왜 이렇게 전화가 안 와?
저.
그냥 어릴 땐 그렇게 생각이 들던데. 뭘 알아. 맞아, 정 떨어졌으면 갔겠지 뭐.
야, 너 제대로 제대로 네 번호 남긴 거 맞아?
무슨 말이야 지금 여기 이렇게 떠 있는데
캐치때 그래. 어디?
아, 떠있네. 아, 이렇게까지 안 한다고?
네.
아, 근데.
M1 사람 잡지 마세요.
예, 안 하네.
무슨 차돌박이 차돌박이?
차돌, 차돌 바퀴.
차돌박이. 차돌박이. 차돌박이.
진짜 4절까지 한다, 너.
음.
좀 지겨운 스타일이지.
이남동이 짜증날 때까지 하고 싶어.
약간.
약간 다른 애들은 그래도 4절까지 하면은 좀 막, 어, 막 이렇게 하거든? 근데 이남동은 4절까지 해도 타격이 없단 말이야.
응.
어.
그래서 계속해.
안 듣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너가 타격 있는 거 아니야?
내가 만약에
<laughs> 사실은 너를 좀먹는 행위인 거 아니야?
그니까.
내가 5, 6절까지 하잖아?
어.
그럼 갑자기 얘 다른 말해. 근데 저건 뭐야? 이래. 그래서 내가 뭐가?
맞네.
너를 다룰 줄 안다.
진짜 잘했어. 진짜 큰 결심했어.
어우 쟤 왜 이렇게 천천히 걸어? 귀엽게.
말을 들어 처먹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거야.
강아지가 왜 이렇게 많아?
약간 그런 용도인가 봐, 이 길이. 용도가 어딨어, 길에.
그니까. 도대체 왜 안 되냐고.
언제 되냐고. 남종아 너 제대로 입력한 거 맞지?
너희 둘이 지금 다른 얘기하고 있는 거 알아?
맞아.
뭐, 뭐 안 된다는 거야?
쟤는 그 아까 그 이거
신분증 확인을 해달라잖아.
어, 운동하고 밥 먹은 거야?
이거 아니 그냥 집에만 있었는데.
근데 그렇게 배가 고팠어? 가만히 있는데?
왜 그렇게 되지?
뭐야?
왜 이렇게 되지?
뭐야?
나 남종이 노래 들어본 적 한 번도 없다?
마보
진짜?
노래방 같이 갔었잖아.
안 갔음.
간 적 없어.
안 갔음. 우리 노래방 한동 가는. 우리 맨날 술만 먹었지.
너 꿈꿨어?
그런가 보다. 어, 팬
아마
오, 팬 서비스다.
서비스 해줬어, 팬 서비스.
아, 헬리콥터로 가네.
혓바닥으로 하이터치 했다.
너무 작아.
그리고 또 약간 엘레강스하게 이렇게 촥촥촥.
어.
어, 약간 지금 내 머리 약간 좀 비슷한데?
어머나.
그냥 모지라 보이는데?
누구랑? 누구랑? 누구랑 비슷해?
저 애기랑.
정말 달라. 쟤는 너무 귀여워.
그니까 되도 않는 소리 좀 그만해.
진짜.
지겨우니까.
야, 아니면은 어디 뭐 야장 같은 데 없냐? 날도 좋은데?
야, 어디 편의점 없냐? 편의점 앞에서 맥주 한 캔 먹자.
그니까.
그것도 괜찮다. 좀 찾아볼까? 찾아보다 보면 또 저.
어떻게든 들어.
애들아 모여봐. 같이 나오셔도 돼요.
아니, 가려주세요.
와우, 나.
웰컴 드링크. 아이고, 아이고.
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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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그냥 멍 때린 거야? 누가 좋네.
올려놓자. 이렇게 찍으면 잘 나와?
한 줄평이 존나 웃기네. 이렇게 찍으면 잘 나와? 열심히 해봐. 이러다가
동그란데? 와 금방 나온다.
우와.
와. 두툼해? 오.
나중에 광장시장도 한번 갈래?
아 나이스지.
그러자.
소주 그러니까 소주 오면 먹자. 이거 마시고 소주 한 잔 하는 거 같아. 그냥 먹어보고 싶어?
아니야. 난 괜찮아.
나 성격은 좋았었을 것 같아.
아, 감사합니다.
아, 너 근데 옛날에 저... 야 너무 눌러버렸네.
나보고 너 새 옷이지 이러는 거야. 나도 그때 왜 누나랑
이게 앞접시야.
아.
어, 세상에.
사장님, 사장님, 사장님. 혹시 이게 하- 앞접시일까요? 이거 하나만 더 주세요.
진짜 개딱이.
근데 너무 촉촉하게 불러.
아, 그럼 고기야?
칼국수 면 너무 되게 맛있겠다.
나도 그 생각했잖아.
너무 맛있겠다.
수제비나.
맞아. 오, 수제비 좋다, 야.
나 가고 싶은 데 있는데 보여줘도 돼?
YTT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예요. 1차에서 4병, 2차에서 3병, 3차에서 2병 마셨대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, 그럼.
저희 집에 피자 먹으러 갑니다.
돼지들. 나쁘지 않네. 야, 너 어디 가? 너 설마 세수하게? 우리를 두고?
세수 정도는 할 수 있지 않나?
솔직히 세수할 수 있거든. 좀만 이따 하자.
그러니까 조금만 있다.
아 그래? 나 바지만 혹시 갈아입어도 될까?
야, 그래.
바지만.
있죠. 어, 이 존나 야, 너 어떻게 와? <laughs> 야, 엄청 뜨거운데? 어! 정신 차려봐. 일단 두 병까지는 어떻게 해봐야지.
일단 먹어보자.
계열받네? 어떻게 이렇게 먹는데 날씬하냐?
몰라.
재수가 약간 없네.
얘는
말을 해봐.
잘 먹네.
입이 짧아.
누가?
응.
저기서 비누로 닦았어.
응.
그러니까.
음.
만약에 해 뜨고 먹고 갔는데 두.
근데 해먹으면 좋을 그래.
왜 이렇게 돼지같이 먹고 있어?
존나 맛있어.
아 싸가지.
솔직히 맞잖아. <laughs> 입에 저거 봐. 어 뭐야? 보고스처럼 입에 물고 있어. 아 피자 한 판 더 시킬까?
부족하지 부족하지.
왜 이렇게 잘 들어와?
그래. 내가 너의 첨부 파일로 그 넘어진 <laughs> 사진을 보내줄게. 가보자 남정아 어떻게 안 되겠어?
쳐보자.
어 와봐.
이 젤리가 아이스크림에 싸먹는 젤리야.
롤업 젤리, 롤업 젤리.
아 진짜? 근데 왜 여기다 뒀어? 야 내가 한번 해볼게.
이렇게 해서 먹는 거거든? 근데 갑자기 얘가 존나 딱딱해진다? 그 이빨, 이빨이 존나.
너 먹어봤어? 음,
그치.
아, 안 떨어져.
근데 이거 왜 시켰냐? 나한테?
나만 먹기 억울해서.
아우 이거 어떡하냐. 아 이거 좆됐다. 아우 이거
야, 이게 생각보다 술을 애매하게 먹잖아? 그럼 또 잠도 안 와. 죽도록 마셔야 돼, 술.
사실 지금 애매한 건 아니야. 그냥 네가 잠이 안 올 것 같아서 나온 거야.
너 먹을 거야, 진짜로?
일어났어.
나 계란 많이 넣는 거 좋아해.
그러니까 라면을 몇 개 끓이는 거야?
라면 두 개.
두 개?
응. 라면 두 개에 계란 터지게.
계란 터지.
계란 지금 나와 맛있어.
혹시 마늘 넣었어?
놀라고.
마늘 냄새나.
마늘 넣으면 요리가 돼. 응? 올려놓고. 됐다.
편하신 대로.
됐다.
아니야, 적당히 하고 와라.
깔게 깔게.
없다, 없다.
손목이 존나 아파.
고마워.
천천히.
아우 맛있겠다. 어, 내 얼굴이잖아.
존나, 존나. 야! 야! 야, 존나 맛있어, 안재. 빨리 와.
개 맛있는데?
음. 야, 이거 소주 진짜 각이다. 이거 라면 존나 맛있네. 이거 먹고 집에 가.
존나 맛있다.